로마서 오 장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그 죄, 죄는 히브리서 구 장을 보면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동물의 피를 흘렸지만 임시적인 것이고 일시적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영원한 구원 그 계획은 예수님의 피 흘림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원히 그리고 단번에 완성되었다. 이런 말씀이 히브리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오 장 팔 절인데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사람이 아니고요, 죄인을 위하여 죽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공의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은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죠. 죄인은 그냥 죄 없었던 걸로 해주세요가 안 된다는 것이죠. 반드시 죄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데, 있을 수가 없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인데, 하나님은 그 공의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하지만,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반드시 벌하셔야 되는 이 문제, 이 문제, 하나님의 속성으로 말미암아 피할 수 없이 부딪히는 이 문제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해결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해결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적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잘못했는데 다른 사람이 그것을 갚아주는 것. 어, 멀리서 찾을 거 없고 가정에서 찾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자녀들이 어떤 철이 없거나 문제를 일으켜서 카드를, 신용카드를 마구 썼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자녀는 그 신용카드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되는 것이죠. 누가 갚습니까? 부모님이 갚습니다. 말도 안 되는 비유지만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그 죄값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대신 치르신 것이다. 이것을 대속이라고 합니다. 리뎀션, 대속. 대속은 죄인에게 적용되기 이전에는 어떤 개념이 있었냐면 노예들을 사는 것이죠. 노예 시장에 가서 어떤 사람이 노예를 삽니다. 노예의 값을 치르고 삽니다. 그런데 노예를 사는 목적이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그 노예에게 자유함을 주기 위해서 노예의 값을 대신 치르고 사서 자유를 주는 것, 그 자유를 위해서 자신이 대신 대가를 치르는 것, 이게 리뎀션입니다. 대속입니다. 이 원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실현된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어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죽어야 되고 죽어야 되고 죄를 지고 죄의 삯은, 죄의 대가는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것, 이것이 바로 대속의 죽음이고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이죠. 그렇다면 수천 년 전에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우리의 죄와 연관이 되어 있을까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반드시 답해야 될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 믿겠다고 고백하는 사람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렌즈를 끼고 보시는 것이죠. 우리가 선글라스를 낄 때 빨간색을 끼면 다 빨갛게 보이고 검은색은 다 검게, 파란색이면 다 파랗게 보이듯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라는 렌즈를 끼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언제적 사람이든 간에 상관없이 이천 년이 지난 이 시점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는 죄가 용서받은 사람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가장 아름답게 조화시킨 하나님의 방법인데, 구원 계획인데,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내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우리의 죄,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한 곳에 응집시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또 그렇게 해서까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는 고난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 같은 죄인을, 우리 같은 죄인을 죽을 수밖에 없는 이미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새 생명 얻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었다는 신앙 고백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았다는 신앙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에게 더 가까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더 깊이 새겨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